나준아 씨의 종가 이백 년 내림 손맛입니다.
이백 년.
자, 강순희 명희님께서 오늘 어떤 봄김치를 알려주실 건가요?
네, 오늘 오이 소배기 물김치에 홍갓 김치.
예. 아, 홍갓김치, 오이소박이 물김치.
예.
이건
두 개 다 진짜 당기는 맛이야.
예.
특히 봄에.
아.
아, 근데 전 진짜 오이 하면 항상 여름을 생각했단 말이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오이는 어, 사월, 오월 달까지는 오이지가 담아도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그 후에는 얘가 물러져요.
어.
아.
여름이 되면서 오이가 이제 씨가 많아지잖아요.
네.
안쪽에. 그러면서 이제 살이 물르는 거예요.
네.
아.
지금은 씨가 적기 때문에 이제 과육이 조금 단단한 상태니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게 물러지지가 좀 잘 않죠.
음. 음.
자, 오이소박이 물김치 선생님 바로 시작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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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이를 먼저 깨끗이 씻어서 식초물에다 농약을 좀 빼야 돼요.
네.
아, 식초물에.
원래는 소금으로 씻잖아요, 오이.
굵은 소금으로 박박박 문지르는.
소금으로 씻는 게 그게 안 맞는 거야.
아,
진짜?
네. 이거를 소금으로 비틀어 씻어보세요.
네.
여기 갈르면 투명이 쥐어 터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오이 김치 담으면 더 이게 물러질 수 있는 게 백 퍼센트예요.
그쵸, 그쵸, 그쵸. 아.
굵은 소금으로 닦다 보면 그쪽에 이제 표피에 약간의 상처가
네.
흠집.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 안에 있는 그 농약 같은 성분이 빠져나오라고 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 표면이 이제 물르게 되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렇게 씻으면 돼요.
네.
여기는 농약이 좀 덜 묻고 여기가 더 묻거든요. 흘러내리니까.
그렇죠. 내려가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몇 번 닦고 여기는 이렇게 살살살살 문대서 닦으셔야 돼요.
어.
이제 요거를 물 다섯 컵 정도에 식초 한 세 큰술이나 두 큰술 넣으시고 조금 여기다 담가 놓으셔야 돼.
얼마나요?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오, 생각보다 얼마 안 담.
네.
그럼 이제 완벽하게 그 잔류농약들이 이제 완전히 세척이 되는 거죠.
잔류농약. 그렇죠, 그렇죠.
오.
얘는 물러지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안 물러지는 김치를 담아야 되잖아요.
음.
우리는 오이김치 담으면 육 개월, 칠 개월이 보통이야.
왜?
와.
와, 이게 어떻게 육 개월이 가요?
선생님 진짜 육 개월.
육 개월이 뭐예요? 육 개월이 뭐예요? 더 간 수도 있고.
육 개월이 뭐야라는 말씀을
방부제 넣으시는 거 아니겠죠?
와.
야, 이거는 뉴스 나온다.
자, 비법을 지금 바로 공개를 합니다.
네.
선생님, 어떤 비법입니까?
아이고, 여기 비법이 귀하게 이렇게
아, 자.
가벼워요.
자, 여러분, 자, 비법을 맞추셔야 됩니다.
뭔가 이렇게 휘었는데?
자, 오이를 무르지 않게 오래 먹을 수 있는 비법입니다.
음, 뭐지?
그, 뭐,
그 좀 힌트 한 번만 주시면 안 돼요?
자, 힌트를 드릴게요.
어.
오이를 어떻게 하는 겁니다. 자, 이건 이게 힌트입니다. 오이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이를 어떻게 한다고?
오이를, 어떻게 한다고요?
어! 정답!
네.
당절임을 해놓는다?
당절임.
에이, 너무 달아.
아, 그럼 너무 달아지.
틀이잖아요.
단계 들어가 비슷해?
비슷해?
왔어요, 왔어?
자, 다, 자, 당절임 틀렸습니다.
비슷해?
몇 프로 왔어요?
예?
몇 프로?
몇 프로?
오십 퍼센트 왔다고 봐야죠. 오십 퍼센트.
아, 뭐
아, 당절임 오십 퍼센트예요?
예.
절임법인가 보다.
아까 식초에만 씻었지 소금에 안 절였거든요.
네, 자, 그럼 손 들고 얘기하셔야
정답 소금에 절인다. 정답 소금에 절인다.
자, 구십 퍼센트 왔습니다.
아, 구십 퍼센트.
아, 왔어?
자, 자, 소금에 절이는데, 자, 힌트 하나 더 드릴게요.
예.
과거에는 그 학교에서 짱을 이렇게 불렀어요.
통!
어, 어, 정답.
정답.
어, 정답.
정답.
통으로 담그시는 거 아니에요?
정답! 통으로 절인 오이입니다.
어.
어?
한번 보여드리는데,
통으로 절인
어, 이렇게.